이렇게 국제적인 규모의 병원이 인천에 들어오게 되면 안녕하세요. 루원센트럴 부동산티비 한명화입니다. 오늘 영상은 청라의료복합타운 아산병원이 본격 착수된다는 내용의 신문 기사가 지난 십이월 이일 날 신문에 실렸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신문 기사가 어떤 내용이 났고, 그 다음에 의료복합타운 청라의 아산병원이 왜 중요한지 이런 부분 몇 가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문 몇 개를 갖고 나왔는데요. 십이월 이일 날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청라의료복합타운이 본격 착수된다는 내용의 신문기사인데요. 이런 내용에 대한 신문기사 내용이었었고요. 다른 신문을 본다면 정부 심의 통과돼서 순풍다는 청라의료복합타운이라는 내용으로 경인일보 실렸던 이 십이월 사일자 신문인데요. 요 내용에 대해서는 인천국제도시에 서울 아산병원을 짓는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사업이 지금 정부 심의를 본격적으로 통과해서 추진이 된다는 내용으로 지금 실렸습니다. 다른 신문 한 개만 더 살펴본다고 하면 지금 인천경제자유구역 청라의료복합센터 조성사업이 본격 추진이 된다라는 내용의 신문기사고요. 청라의료복합타운 계획안이 의결이 됐다라는 내용의 신문기사였습니다. 그래서 내용 잠깐 살펴보면 연합뉴스 신문이었는데 인천경제자유구역 청라국제도시 종합병원과 의료바이오산업 지금 시설을 짓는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다. 이런 내용의 신문기사 지금 몇 개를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런 계획이 의결이 됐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청라의 청라의료복합타운 아산병원이 본격적으로 계획이 아니고 이제는 추진이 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인천 서구에 청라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청라라든가 루원시티에서는 굉장히 경제 상승 효과를 굉장히 많이 이뤄낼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게 설립이 되면서 병원이 가까워서 우리 생활이 편리해지는 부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굉장히 많은 해외 환자들을 유치하려고 하는 본격적인 서비스, 국내외 환자는 물론이고 해외 환자들까지도 본격적으로 다양하게 의료 서비스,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는 우리 한국의 질 높은 의료 서비스가 공항 근처 인천에 세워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으로 봤었을 때는 인천 서구의 청라하고 루원시티에는 상당한 경제적인 상승 효과가 지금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 우리나라에서 지금 해외 환자를 유치하고 있는데 이런 유치들이 얼마만큼 본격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 이런 신문기사가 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의료 서비스는 해외에서도 이미 그 만족도가 굉장히 기대 이상이기 때문에 그 만족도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굉장히 높은 걸로 나타나 있고요. 이렇게 국제적인 규모의 병원이 인천에 들어오게 되면 외국의 중증 환자들이 우리나라에서 치료받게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청라나 루원시티의 어떤 투자, 부동산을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본격적으로 계획이 아닌 의결이 돼서 청라 의료복합타운이 조성이 된다는 이 시점은 지금 전반적으로 부동산이 하락이 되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이 호재로 나타나고 있지 않고 부각되지 않아서 그렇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다라고 해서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이 기대가 되는 시점이 되면 이런 작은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호재로서 어떤 역할들을 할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청라나 루원시티에 있는 호재들은 호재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호재가 없어진 게 아니라 호재는 호, 호재대로 하나하나 그 계획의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부분, 우리는 간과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부분이 청라나 루원시티의 발전에 굉장히 큰 몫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영상 잠깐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인천서구, 그 중에서도 청라와 루원시티는 그 발전의 면모가 하루하루 그 계획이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청라나 루원시티를 선택하셔도 후회가 없을 거라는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 이상으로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